일단 갑시다. 그렇지. 야, 뭔가 아깝다. 쿼드라차 이런 게 나오면 정말 좋을 텐데. 좋았어. 설, 마, 사, 카. 음, 이런 쓰레기는 항상 나오네요. 어디서 나 캐리어 여기 있다. 아, 미친. 더 작아져? 야, 비켜봐, 파리야! 야, 비켜! Speed up. 나가! Speed up! 미세먼지 수준. 움직이면 잘 안 보여. 아씨. 다 먹어줘. 스마트 파리. 스플라이. 위휴! 아, 끝, 끝났다, 이거. 아. 자, 갑시다! 에이, 뭔 일 있었냐? 아, 뭐야, 이거. 밥스 어쩌고저쩌고. 자, 아무튼 여러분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앤트맨의 기묘한 모험 끝냈습니다. 확대해서 보여줘요. 좋아요. 앤트맨의 기묘한 모험. 어딨어? 아이고. 확대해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이거 심지어 그릴 수 있어, 이걸로. <laughs> 아무튼 뭐, 어, 뭐 대충 뭐, 예. 깼습니다. 그 가가면 되지! 깼네요! 아깝습니다. 더 좋은 아이템 뭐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아무튼 뭐 여러가지 세트로 게임 끝냈습니다. 자, 여러분 추천과 즐겨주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유튜브 구독 한 번씩, 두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따단 따단. 유튜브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 좋아요 안 누르는 분들 많은데 한 번씩 꼭꼭 부탁, 부탁해요, 여러분들. 귀찮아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. 컴퓨터 준 시스템. 또 썸네일 여러분들 구하고 있습니다. 썸네일에 관심 있는 분들. 하지만 저에게 제 방송에 애정이 많으신 분들만 시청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 자세한 건 제 공지사항 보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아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격샷.